하영이가 시영아 자서 좋대.
어?
시영아 자서 좋대.
자? 그 맛을 알아버렸어. 하영아, 여기 자. 자.
교회는 이거고 현재 교회는 저.
잠바 입을래?
아니, 시원해.
여기 화장실은 어디죠?
화장실? 어, 글쎄 내가 여기 잘 모르겠다.
뭐 지금 급해? 여기 전시실 들어가. 전시실이라고 적혀있는데 있지?
네.
들어가서 우측에 화장실 있어. 빨리 싸고 나와.
아우, 애들 얌전히 너무 잘아서.
달려.
하영이가 그렇게 고생했다면서? 아유, 시원하다.
야가 자니까 너무 편하대.
<laughs> 그랬어?
그 맛을 알아.
잘했네.
바람만 불어가 언니는 힘든 거야.
아빠의 마음을 알았어?
너도 잘 때가 이쁜 거야.
<laughs> 하영아, 아빠의 마음을 알겠지?
오늘 하나 배워간다. 씨.
어.
내가 어떤 존재라는.
오늘부터 혼자 자는 거야.
왜 이래 또
<laughs>
내가 그렇게 피곤한 존재였어?
수강료 내줘야 되겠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짐은 왜 없어요?
그러게요.
여기가 구, 구암교회예요. 구암동이고요. 또 이 군산에 옛날 교회 자리고 지금은 삼일 운동 기념관으로 쓰고 있는데 이따가 올 거예요. 현재 교회는 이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단 교회고요. 구암교회. 이 구암교회, 그러니까 처음 교회가 나눠지면서 이 교회보다 교세가 큰 교회가 있어요. 개복교회가 있어요. 개복교회. 개복동에 있는 거예요. 개복동. 그러니까 개복교회, 구암교회 뿌리가 같습니다.
이리 와. 음.
그래서 이 구암교회, 자 보세요. 자, 지금부터 이 교회가 어,
가만히 있어.
이렇게 정면에 기둥이 있죠.
네.
어. 이 호남에 몇 명이 오셨다고 그랬죠?
일곱 명.
일곱 명.
일곱 명이고 기둥이 몇 개인지 보세요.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죠.
네.
사실은 지금 저 오른쪽 기둥에 가려서 하나 있어, 더 있어요.
음.
여덟 개가 있어요. 여덟 개, 여덟, 왜 일곱 명인데 왜 여덟 개일까? 칠 인의 선발대 이 선교사들을 안내하면서 어, 이 지역을 어, 같이 순회하면서 안내했던 어, 그 한 조선인이 있었어요. 예, 그, 그런 분들을 조사라고 불러요. 조사.
음.
영어로 헬퍼라고 하고 그분이 이 구암교회 출신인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칠 인의 선발대 플러스 기둥 하나가 더 있어요.
아.
그래서 어, 사실 많은 분들이 여기 가면서 그 기둥 못 보고 가거든. 근데 그 기둥 밑에 이름이 적혀 있어요.
아.
그러면 일곱 명이니까 여러분 전킨 부부, 레이놀즈 부부 왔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레이놀즈 부인, 전킨 부인도 다 있는 거예요.
그 담당자는 그 앞에서 보지 않고 어, 발표합니다.
누가 구암동이에요? 얘 구암이에요? 아홉 명이라?
짐은 왜 없어?
아홉 구?
아,
구암동?
그리고 아이들 아이들 조심하세요.
구암동. 손잡어. 아영이 손잡어.
아이들은 나한테 질문해서 안 되는 질문이 하나 있어.
손잡어. 아이들 들어봐.
언제 끝나요?
끝나요 이거.
언제 가요? 이런 이런 질문 나한테 하지 마세요. 알았죠? 네.
네. 내일 가는 거. 어차피 내일 가요.
이동은 이동은 빨리 신속하게.
어른은 해도 돼. 내일 가요 어차피. 날짜는 내일까지요. 꼼짝 마요.
안 좋아?
음에 감기 걸리면 어떻게 하려고? 어찌하스코. 여기는 전라도로
정말 입어야 되겠다.
전라 전라도.
왜 짜스까? <laughs> 어짜스까?
원래 절, 충청도인데 이게 전라도로 바뀌었어. 전라도 말을 해다 해다할게. 알았지? 여기 전라도 말 해야 돼. 알았지? 오늘부터 내일까지 전라도 말을 할 쓰기.
난 모르는데.
못하지? 언제 왔는가? 언제 왔, 왔던가? 겁나게 좋네. <laughs> 멋있갱이. <laughs> 거시기. 전라도 거시기.
사람 저기 있대?
아빠, 이 교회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얼얼로 얼얼로 온단께요.
아, 이건 새로 지은 거고. 저 아까 밑에 있던 게 옛날 교회.
집 안으로 들어갈 거야?
아, 감춰진 게 이거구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 뭐라고 적혀있나 볼까요?
어디를 이렇게 여덟이라는 거지?
세봐, 여덟 개인가 어떻게 돼 있나.
일곱 도 아닌데 저기도 있잖아.
성도들이 많아요?
야, 생겼는데?
몇백 명 돼요 여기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잖아.
여기 여기 많아.
어, 옷 떨어졌다.
야,
뭐요?
성도들이
하영아, 엄마 말 들어.
몇백 명은 되겠죠.
백하영 엄마한테 오세요.
오래됐으니까.
하영아.
여기서 백 명이 넘으면.
장로 장로님 마티 테이트
아, 저기 있네.
장로님 담당이었죠. 동생 오빠 루이스 테이트. 그 테이트 이건 남매입니다. 남매. 남매. 자, 린니 데이비스 발표자 누구예요?
저요.
현수 집사님 기억나는 대로 얘기해봐.
네. 기억나는 대로.
음. 자, 일로 오세요.
어머님을
제가 설명할 때는 제 앞에 오시는 거예요.
다 일로 오세요.
이제 이제 더 이상 말하지 않아도 그렇게 따라 정키 하셔야 돼요.
구암도.
자,
어머, 병든
문 열어놨네.
쉿! 네.
어머님을 두고
네. 린니 데이비스 소개합니다.
병든 어머님을 두고 한국에 오셔서 처음엔 서울에 계시다가 어, 첫, 최초로 유독 호남 선교사님으로 내려오셔서 사역을 하시다가 결혼을 하셨고 어, 아이들하고 부인들을 대상으로 사역을 하시다가 열병을 얻으셔서 마흔한 살에 돌아가셨습니다.
눈이 봐. 조용해.
마흔한 살에. 네. 그러니까 이분은
자꾸 지금 누가 썼구나.
자 보세요. 두 가정은 부부니까 네 명이죠.
네.
여기, 여기는 남매죠, 남매.
남매, 남매.
물론 저 여동생은 평생 결혼하지 않았어요. 싱글로. 이분은 이분의 부인은 마틴 골드 예수병원 세우셨던 여자 의사. 이분은 혼자 싱글로 왔다는 뜻이에요. 근데 아, 이분이 왔을 때의 비밀이 뭐냐면 홀어머니가 그렇게 신앙이 좋으셨어요. 아빠가 일찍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엄마의 신앙을 그대로 본받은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 데이비스가 만나지 말아야 할 한 사람을 만난 거예요. 그분이 누구냐? 언더우드. 언더우드가 안식년 가서 미국 가서 곳곳에 가서 메시지 전했어요. 이분은 그러니까 우리 조선의 선교사를 한텀 하셨잖아요. 언더우드는. 그래서 언더우드가 했던 메시지가 이런 거였어요. 서울, 평양, 부산에 네 사람의 선교사는 있지만 호남 지역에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언더우드 메시지 내용이에요, 그게. 그러면 여러분 언더우드가 이 말을 한 의도는 뭘까요? 의도.
선교사 위해서.
호남에 지원하세요.
선교사,
그래서 이분이 그 얘기 듣고 신앙이 좋은 엄마의 그 신앙을 그대로 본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대로 헌신해버렸어요. 근데 여러분 이 출항 날짜가 결정됐거든요. 데이비스가 매달 며칠 조선에 가세요. 이렇게 다 결정됐어요. 근데 엄마가 병상에 누워 계셨던 거예요. 엄마의 병상에 누워 있음으로 인하여 이 말을 못하고 있었던 거예요. 딸, 딸이니까. 근데 엄마가 뭐가 좋았다고요?
신앙.
엄마가 그걸 알고 딸을 불러요. 너 엄마 걱정하지 말고 빨리 가. 왜? 지금 조선에 복음 못 듣고 죽어간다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데 빨리 가. 그래서 이 딸이요, 일곱 명 중에 제일 먼저 와요, 실제로. 그리고 한국에 와서 구 일 뒤에 엄마 소천 소식 들은, 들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한 달 동안 배 타고 왔으니까 그리고 엄마 소천 소식 듣고 또 못 가요. 네, 그래서 장례식도 참석 못 하시는 분이에요, 이분. 그래서 노처녀로 오셨다가 해리슨이라는 총각 선교사님하고 결혼하셨어요. 그래서 이, 여러분 이게 이제 오늘뿐 아니라 모든 선교사, 조선시대의 이야기는요, 이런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여자 선교사는 사역이 정해져 있어요. 우리 조선 여자들하고 아이들.
그래서 여자 선교사님들 방은 아이들이 그렇게 많이 놀러 와요. 그래서 밤에 예, 여러분 사랑방 개념처럼 옛날 얘기 많이 해주잖아요. 그렇듯이 성경 이야기 그렇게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아이들에게 복음 전하고. 그래서 어, 정말 이른 나이에 마흔한 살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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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셔서 어, 저기 묻혔어요, 사실. 그 묻혀있는 곳을 이제 우리가 가는 거고요. 예. 자, 여러분 보세요. 어, 볼링, 이분은 레이놀즈 부인이에요. 레이놀즈 부인. 그러니까 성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미국은 결혼하면 여자가 남편 성 따라가죠? 예, 여기 뒤에 예, 분명히 볼링 레이놀즈 이렇게 될 겁니다.
네.
예, 예, 남편 예, 이눌서 예, 전킨, 예, 전킨 선교사님 부인하고 전킨 선교사님이 이 군산 개척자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호남에 처음 오신 분들이라는 뜻이고, 군산의 실질적인 어, 사역자는 전킨입니다. 전킨. 그래서 이 전킨, 예, 윌리엄 전킨. 그래서 전 위리엄이 한국 이름이고. 아, 예.
칠 층에 올라가시면은 사진이
예, 예, 장로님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니, 저희들 저기 보고 갈게요. 예, 예. 그래서 저 전킨 선교사님의 실질적인 예, 사역자, 이 모든 이 군산의 모든 시점을 저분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아쉬운 것은 이제 어, 우리 장로님 나오셔서 저 위에 기념관이 있다고 하는데 그 외에는 여기 뭐 볼 수 있는 것은 전혀 없는 거예요. 일단 저 위로 올라가세요.
가자.
선생님 주신 마음새끼.
아니, 파노라마.
야, 우리 사장님 일 등이네. 시야 차에 두고 오신 거예요, 전도사님? 시야 손녀가 자요 지금.
전
아, 그랬구나.
올라와야지.
칠 개월
올라와요.
아, 넘어져.
넘어지라고 냅둬요. 네.
정기 선교사님.
여기서 내가 놀으려고 놀 수 있는 게 여기밖에 없어 지금. 진짜 이후엔 놀 수도 없어. 뛸 수도 없고. 여기를 보시고 쓰세요.
뒤로 말고 찍으니까.
그러니까 인터넷에, 예, 예, 인터넷에 돌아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 블로그의 글을 보면 잘못되어진 것들이 참 많아요. 이 책자에도 제가 어, 잘못되어진 것이 이제 한 두세 개 발견했는데,
그런 거는 수정하세요.
어,
어디 전시예요?
국멀,
미국 미국 전시.
아니 진짜로 국멀 전시라고 한 거예요. 국멀 전시.
아.
그러니까 요, 요 지역을 국멀이라고 합니다. 국멀.
근데 이 시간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저기 이렇게 물이 빠진 거 봤죠?
네.
저쪽이 실제로 군산항이에요. 군산항.
그러니까 군산항에 갔다
저 여기 건너면 저기 장항이고 저기가.
어유
그러니까 이런 이 지역을 순회하면서 선교사들이 이 지역이 딱 좋다.
반갑네.
그래서 여기를 잡은 거예요. 근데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군산은 유적지가 남은 곳이 없어요. 그 옛날 그대로의 그 자리, 건물, 다른 지역, 특별히 전라남도는 아주 보존된 게 많아요. 근데 이 군산은 없어요. 그게 이제 아쉬운데, 이것도 만들어진 게 사, 사실 최근 몇 년 전에 만들어졌어요. 제 기억으로 한 삼 년 됐을 거예요. 삼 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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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진 것도. 근데 이게 보세요. 여기는 보세요. 여기 보면 마, 사, 만세운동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만세운동하고 이렇게 견, 어, 같이 만들어졌다는 것은 군산시 재정을 썼다는 뜻이에요.
삼일운동.
그러니까 기독교의 힘을 가지고 이것을 개발하고 이렇게 표현되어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하고 이게 연결이 돼서 이렇게 요, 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에서는 기독교에 편향되어지면 이게 또 안 되니까 삼일 만세운동 발상지 그런 개념으로 이렇게 공원을 만드니까 이렇게 공원화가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것도 만들어진 거예요. 이것도 기념비도. 그래서 여기에 전위련 선교사님, 예, 발표자 장창우 집사님, 예, 세 자녀의 죽음을 이렇게 조사하다가 왜 또 장 집사님한테 이 선교사님을 또 이렇게 맡겼는지 아주 제대로 맡긴 것 같아요. 이 조사하다가 막 울컥하지요. 이 세 자녀를 묻었던 아버지였어요. 이 군산 개척자 전일염이 이 세 자녀를 다 묶어 본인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보세요. 자녀, 조지, 시드니, 프란시스 이렇게 순서대로. 근데 다 이 아이들이 공통적으로 다 일찍 죽은 거죠. 태어나자마자 죽고 큰애 아이만 조금 더 오래 살았고.
어, 린니 데이비스 해리슨, 아까 여러분 칠 인의 선발대였던 린니 데이비스 결혼하니까 결혼한 남편이 해리슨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해리슨이라는 성이 들어간 거예요. 데이비스 렌킨이라는 선교사님이 이 전라북도에서 제일 먼저 돌아가신 분이에요. 그분이 죽고 그 다음에 린니 데이비스가 묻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인으로 얘기했을 때예요. 그리고 선교사님 세 자녀가 묻혔고 존 위런 선교사도 여기 묻혔어요. 예, 설에 의하면 그러니까 이게 다 이게 말이 좀 달라. 내가 조사한 바로는 옛날엔 여기가 육이오 전쟁 때 폭격을 맞았다. 그래서 묘지가 완전히 보존된 게 아니라 훼손됐다. 근데 이제 비석이라는 것은 돌이니까 그대로 남아서 아까 어 누가 조사할 때 이런 말을 했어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예, 예, 어, 이, 이 땅, 이 비석들을 다 전주로 옮겼다. 누가 발표했어요? 최은수 집사님 했나요? 이 군산에 있는 비석을 전주로 옮겼다. 이게 그게 어디냐면 예수병원 앞에 있는 전주 선교사 묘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요 다섯 분은, 그러니까 요, 어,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이죠. 요 묘, 묘, 어, 비석은 예수병원 앞에 있는 전주 선교사 묘지에 그대로 옮겼어요. 그래서 이따가 우리가 또 볼 겁니다. 그거. 근데 그것은 나중에 만든 게 아니라 옛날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군산 선교사 묘역이었다라는 뜻입니다. 묘역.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보존이 안 됐고 비석은 그 길로 옮긴 지 오래됐고, 그리고 지금 막 건너면서 이게 하나 만들어졌죠.
네.
예, 이게 지금 옛날 선교사님 집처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사실.
아.
근데 이 명칭이 뭐냐? 삼일 만세운동 체험 현장. <laughs> 예.
체험현장.
내가 몇 년 전에 저기 그 아까 구암교회에 이렇게 팀 데리고 왔는데 담임 목사님이 막 그 흥분해가지고 나한테 막 이런 말 하는 거예요. 지금 방금 나 군산시장을 만나고 왔다. 그래서 요게 이제 엠오유를 맞아서 이렇게 지어진 걸 결정하고 오신 거예요, 그날이. 그리고 내가 와봤더니 예, 나는 그때 말하는 게 만세운동 체험관이라고 듣질 않았어. 선교사님 뭐 사택을 이렇게 만들겠다. 그래서 너무 잘하셨다 그랬는데 예, 나중에 와보니까 명칭은 삼일 만세운동 체험관이에요. 근데 모형은 선교사님들이 살았던 양관 모형으로 지금 짓고 있는 겁니다. 예, 좀 아쉽죠?
네.
예,
그러네.
많이 하시네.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에서 자체적으로 재력이 있으면, 재정이 있으면 이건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인데 그걸 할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나라 떨었어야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순천은 재정이 너무 많아서 순천에서는 기독교가 다 한 거예요. 물론 시에서 지정, 재원을 받지만.
그래서 이 순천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굉장히 은혜로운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순천시에 대한 이렇게 딱 가보면 어, 이 기독교 도시인가? 뭐 이렇게 <laughs> 생각이 돼요. 그 정도의 마음이 들어. 근데 이 아쉬운 이 군산은 그런 부분이 아쉽고, 사실 이 군산, 익산 요, 요 지역이 복음화율이 높은 지역이에요. 삼십삼 퍼센트 이렇게 돼요.
맞네.
굉장히 이런 복음화율이 높아요. 그래도 그런 부분이 이제 너무 아쉬워, 아쉽다. 그런 부분. 예. 자, 어, 지금은 뭐 아무 흔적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기념비를 최근에 만들어 놨을 뿐이지만 이곳이 선교사님들의 시작점이었다. 군산이라는 지역에. 근데 이 전유련이 어, 이 선교사님이 여기서 사역했을 때 아픔이 많은 거예요. 사실은 세 자녀를 이미 잃었잖아요. 근데 천구백사 년대 이분이 너무 건강이 안 좋으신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요 안에, 요 이쪽에도 구암 예수병원이 있었어요. 전주 예수병원이 원조지만 이 군산에도 예수병원이 있었다라는 것은 어, 의료 선교사가 왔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의료 선교사들이 이 정킨이 건강이 악화가 되니까 굉장히 재촉해가지고 전주로 빨리 가서 쉬시라고. 그래서 이분이 그렇게 떠나지 않으려고 했던 거예요, 사실은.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떠나지 않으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자녀를 여기 묻었던 거예요.
아, 그렇지.
그래서 못 떠났던 거예요. 그러나 결국 자기 건강이 완전히 바닥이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전주 갔다가, 예, 아까도 얘기했죠. 전킨 선교사님이 설명했던 어, 어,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주의야, 주의야.
맨리 밖에는 나갈 수 없어요.
이십, 이십.
그러니까 예, 여, 어, 의료 선교사님들이 그런 책정을 해놓은 거예요. 이분이 너무 열정적인 분이라.
아이고, 냄새 나는 나 오십
근데 이분이 와서 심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 가가호호 찾아다니면서 전도하고, 그러다 갑작스럽게
아, 더워.
어디? 어디 똥 쌌어?
이제 몸이 악화가 돼서 천구백팔 년 일월 이일 날 숨졌어요.
어, 콩벌레. 콩벌레 잡아.
이 전킨 선교사님이 너무너무 아, 아쉬운 그리고 안타까운 부분들이 너무 많으신 분인데, 여러분 요, 요 전라도에 오신 선교 단체를 꼭 아셔야 합니다.
이런 거 잡아야 돼.
칠 인 일 선발대를 보내주었던 선교 단체는 미국 남장로교회입니다.
아니, 가만히 있어.
예. 자, 언더우드는 북장로교 파송이고, 어, 이 북장로교 선교사님이 한 텀을 마치고 안식년 가서 어, 이런 교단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가는 곳곳마다 한국을 알린 거예요, 언더우드는. 그래서 미국 남쪽에 가서 연설을 했을 때 이 언더우드 메시지 듣고 일곱 명이 반응해서 칠 인 선발대가 됐고, 이 칠 인 선발대가 그래서 다 남장로교 파송받고 오는 거예요. 근데 남장로교 선교부에서 어, 이런 제안을 합니다. 이 전킨에게. 군산을 할 때 열매도 많지 않은 거예요, 사실 초창기. 그리고 본인도 아프죠?
아, 흘리지 마. 떨어졌잖아.
자식들 죽었죠? 그래서 이런 제안을 했대요. 군산 포기하자.
아니 해도 안 되는데 군산 포기하고 다른 곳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이 존 킨에게 광, 그러니까 광주 쪽, 그러니까 전라남도 쪽을 가, 가보라고 이런 제안을 했었다는 거예요. 이 존 킨 선교사님이 이랬대요. 마지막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그래서 여러분 그 기회를 꼭 잡아서 군산에 이 복음이 흘러가는 거예요, 사실. 그리고 나서 안타깝게 바로 이제 몇 년 뒤에 돌아가셨던 거예요. 제가 그런 걸 조사하면서 야, 이 선교가 생각보다 우리는 지금 열매를 보다 보니까 아, 이분이 그냥 이분들이 와서 딱 너무 잘한 것만 또 듣게 되니까 그냥 일사천리로 쫙 흘러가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열매가 맺혀지기까지는 수많은 눈물이 있었다라는 사실. 여러분, 이 그래서 존 킨 선교사님이 빨리 절, 전라남도 가보라고 이렇게 종용했을 때 안 간다고 하니까 그래 전라남도를 또 하려고 그랬단 말이에요. 남장로교가. 그러니까 유진벨이라는 선교사가 왔을 때 그분을 전라남도에 보내는 거예요. 유진벨 담당이 누구죠? 유진벨 이준수?
준수.
네.
네. 유진벨 아들 사위 린튼.
린튼.
린튼 누구예요?
린튼.
린튼이 여러 명이 윌리엄.
어, 린튼이 여러 명.
아, 윌리엄 린튼.
린튼 린튼 가족 다 손 들어보세요.
윌리엄. 어, 윌리엄 린튼, 휴 린튼.
한 집사님 혼자.
어, 예. 다 들어요.
그 유진벨 선교사님이 예, 그래서 이제 목포, 예, 광주 이러면서 이제 전라남도 사이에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전체 흐름을 가지라고 이 얘기도 해줍니다, 제가. 그러니까 전라남도까지 이 복음이 전해지는 것 그냥 우연도 아니고 그런 수많은 과정 과정들이 있었다. <laughs>
전라도 여기 우상숭배 제일 많은 데인데.
자,
아니.
전라남도 우상숭배.
기전, 기전이 누구죠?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 작아요.
기전? 어, 박효진 씨는 기전 뜻이 뭘까요?
전라남도.
<laughs> 몰라요.
몰라요.
기전 여학교.
기념 전킨이 들어가요.
그게 어, 어 정킨의
전킨이. <laughs>
영어 이름으로, 영어 이름으로 Memorial John Keen이에요.
Memorial 정 메모리 그래서 기전
기억하라. 기억하라.
기억장치 아니야? 메모리.
그 존 킨이 누군데?
여학당.
정킨.
여기 있잖아.
여기요. 예.
그래서 저기 전씨.
이분이, 이분이 이제
기념하자 전.
전유령 전유령
가서 또 사모님도 여자, 여, 여자 사, 사모님이니까 여학교를 또 담당하고.
음, 영명 메모
근데 이제 이 선교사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이름을 예, 개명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연결되어집니다. 전주. 그래서 어, 아까 그 구암교회 칠 층은요 굳이 안 가도 돼요.
음.
어, 사진 몇 개 이렇게 걸어놨는데 굳이 제 설명 듣는 게 훨씬 나아요. 그래서 그냥 바로 어, 여기서 기념사진 한,
네. 갑시다. 이제 가는 거야?
사진을 하나 이쪽으로 말고 이쪽으로 찍.
한 번, 예, 한 번 딱 머물렀던 곳은 한 번씩 찍고 가야 돼요.
<laughs> 예.
이렇게 찍어야 되나?
예.